안녕하세요. 변호사 구태언입니다. 저는 주로 인터넷과 새로운 비즈니스를 서비스하는 기업들을 자문하고 있습니다. 주로 기술 기업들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기술 기업들은 새로운 규제와 항상 충돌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들을 변론하면서 제가 겪은 경험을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2024년 5월 굉장히 흥미로운 기사가 실렸습니다. 애플이 자사기기 운영체제에 오픈 AI와 파트너십을 맺어 챗GPT-4를 얻는다는 소식입니다. 놀라운 것은 애플이 시리 등의 챗GPT를 사용하면서도 오픈 AI에 금전적 대가를 전혀 지불하지 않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챗GPT를 구동하는데 엄청난 클라우드 비용이 들 텐데 오픈 AI는 왜 이런 파트너십을 맺는 걸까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20억 대가 넘는 아이폰이 사용되고 있고 이 기기들의 챗GPT가 기본 탑재된다면 오픈 AI 입장에서는 소프트웨어 공급을 폭발적으로 확대할 엄청난 기회를 얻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애플은 챗GPT 홍보만 해주는 플랫폼으로 전락하는 셈이 아닌가요? 애플에게는 뭐가 이득인 걸까요? 요즘 전자기기에 AI가 탑재되는 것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2024년 삼성이 세계 최초로 AI 탑재 스마트폰을 선보였는데 삼성이 선보인 새로운 AI 스마트폰은 인터넷 연결 없이도 AI 기능을 기기 자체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차별화가 되고 있습니다. 인도에서는 출시 3일 만에 판매 신기록을 세웠고 유럽 스마트폰 시장에서 오랜만에 판매량 1위를 탈환했습니다. 이런 삼성의 파격적인 행보에 애플도 의식을 안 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애플은 사실상 AI 시장에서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오픈 AI에 밀려 아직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는 중입니다. 애플 전자기기에 챗GPT가 기본 탑재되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사용자가 토마토를 이용한 레시피 아이디어가 필요한 경우 시리에게 이를 요청하면 시리가 자동으로 해당 명령을 챗GPT에 요청하고 챗GPT가 바로 응답을 해주는 겁니다. 시리 입장에서는 챗GPT의 답변을 학습하며 성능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애플 입장에서는 경제적 대가 없이 자신의 기기에 수준 높은 AI를 탑재하고 자체 AI 기술 고도화 기회까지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만 보면 애플과 오픈 AI는 서로 윈윈하는 전략인 것 같은데, 이 파트너십에 오픈 AI의 검은 속내가 숨어 있다며 비판적인 목소리를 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입니다. 그는 아이폰과 애플 사용자들의 개인정보나 각종 데이터가 오픈 AI에게 자동 제공되어 챗GPT의 학습에 사용되는 것이 아니냐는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가뜩이나 AI 개발용 데이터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는 오픈 AI로서는 전 세계의 애플 사용자들로부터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거의 무제한으로 조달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이에 애플은 개인정보 보호 기능이 이미 내장돼 있다. 특히 사용자들의 입력 내용은 오픈 AI에 저장되지 않으며 사용자의 IP 주소도 밝혀지지 않는다라며 사용자들을 안심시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론 머스크는 의심을 거두지 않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챗GPT와 통합한 애플 제품을 본사에서는 일절 사용 금지할 것이다. 애플 디바이스들은 모두 본사 출입관리소에 맡겨야 할 것이라고 못을 박았습니다. 그러나 대체로 전 세계의 유명 기술 매체들은 경쟁사에 대한 과도한 견제라며 머스크의 의견에 비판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AI 개발 업계의 데이터 공급난 속에서 특히 데이터 확보전이 두드러지면서 저는 상당 부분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AI 플랫폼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세계 각국은 데이터 주권을 확보하기 위해서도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얼마 전 한국에서 큰 논란이 됐던 라인 야후 사태를 기억하시죠? 일본 정부가 네이버 측에 지분관계 정리를 요구한 배경에는 사실 데이터 주권이 있습니다. 라인 같은 해외 거대 플랫폼이나 인공지능 모델이 자국에서 널리 쓰이는 경우 자국민 이용자들의 방대한 데이터가 그 나라로 유출되는 것인데요. 이는 안보뿐 아니라 국가 경제에도 위협이 될 수 있다고 우려하는 것입니다.
비슷한 사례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중국의 인기 소셜미디어 틱톡의 미국 시장 퇴출 법안에 서명을 하였습니다. 중국의 바이트댄스가 운영하는 틱톡의 사업권을 미국 쪽에 넘기지 않으면 퇴출시키겠다는 것입니다. 이에 중국도 강경하게 대처하고 있습니다. 중국 당국은 국가안보를 이유로 중국 내 애플 앱스토어에서 미국 기업들의 소셜미디어들을 삭제하도록 했습니다. 지금 세계는 AI 주권, 데이터 주권을 차지하기 위해 소리 없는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제 데이터 제국주의 시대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여러 규제의 벽에 막혀 그 경쟁에서 뒤처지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망분리 규제, 과도한 개인정보 보호 규제, 저작물의 인공지능 학습을 가로막는 저작권법 규제 등 인공지능에 불리한 3종 규제를 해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망분리 규제는 정부 부처, 금융산업, 의료산업에 적용되어 있는데요. 내부망이 인터넷망과 연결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인터넷 서비스가 외부의 인터넷과 직접 연결되지 못하므로 인공지능을 실시간으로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인공지능이 연결된 서비스 개발에 치명적인 단점이 있게 됩니다. 또한 망분리 규제는 오로지 내부 설비를 자체적으로 도입할 것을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엄청난 비용이 발생합니다. 저렴한 클라우드나 클라우드 기반의 인공지능을 활용해야 비용도 절감하고 최신 서비스를 바로바로 받을 수 있는데, 자체 설비를 직접 구입해서 서비스하게 되면 낙후된 설비로 최신화되지 않은 서비스를 고객에게 제공하게 됩니다. 또 한편 과도한 개인정보 보호 규제란 그 자체로는 특정 개인을 알아볼 수 없는데도 이를 개인정보에 준해서 보고 과도한 개인정보 보호 규제를 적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보통 CCTV에 등장하는 모습들인데요. 자율주행 차량을 개발하려면 도로를 촬영해야 됩니다. 도로를 촬영하면서 앞에 찍히는 자동차 번호가 있기만 하면 그 영상은 그냥 개인정보가 됩니다. 또 도로를 횡단하는 사람이라든지 인도를 걷고 있는 사람의 모습만 찍히기도 해도 그 영상은 개인정보로 취급합니다. 이렇게 되면 그분들의 동의 없이는 자율주행 차량 개발을 위한 영상을 찍을 수가 없기 때문에 자율주행 인공지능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바로 정부로부터 규제 샌드박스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한데 어떻게 일일이 규제 샌드박스를 받고 또 그 자동차 번호라든지 사람의 모습을 일일이 다 지운 다음에 그 영상을 학습해야 되는데요. 이것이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인공지능 학습이 끝난 다음에는 이걸 또 바로 삭제해야 됩니다. 즉 데이터의 재활용도 가로막는 거죠. 한데 선진국들은 특히 테슬라 같은 경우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전 세계 500만 대의 차량이 이미 판매된 이후에도 도로를 주행하면서 사고 발생 시에 그 영상을 그대로 테슬라로 전송해서 자율주행 AI의 성능 개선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500만 대가 자율주행에 필요한 영상을 공급해주는 회사와 고작 몇십 대를 규제 샌드박스를 받아서 자율주행 개발을 하는 회사 간에는 어느 쪽이 이기겠습니까? 바로 이런 것들이 과도한 개인정보 보호 규제의 대표적인 것입니다. 저작물의 인공지능 학습 규제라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오픈 AI의 챗GPT를 활용해 보셨을 텐데요. 매우 똑똑하지요? 챗GPT는 전 세계에 존재하는 모든 논문을 학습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 논문의 저작권자들에게 동의를 받거나 비용을 지불하고 학습했을까요? 아직 그랬다는 소식은 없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규제는 저작물을 학습했더라도 이를 공정이용으로 보거나 또는 민사소송을 통해 사후적으로 보상금을 지불하면 되게 되는 구조입니다. 한데 우리는 사전에 반드시 동의를 받지 않으면 형사처벌을 받게 되는 규제거든요. 그래서 지난 2021년에 우리나라도 저작물의 인공지능 학습을 허용하자는 법 개정안이 국회에 제출되었었는데요. 이 개정안이 통과되지 못하고 21대 국회의 회기 종료로 그냥 폐기되었습니다. 이렇게 3년여 세월을 보내는 동안 챗GPT가 나오게 되었고 우리나라 인공지능은 여전히 저작권이 있는 저작물들을 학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이 바로 인공지능의 발전을 가로막는 대표적인 규제가 되는 것입니다. 미국, 일본 등 각국이 자국의 AI 기업이 AI 학습에 필요한 데이터를 확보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 개인정보보호법 규제를 도입하지 않거나 완화하고 있습니다. 미국 연방정부는 인터넷 산업 초기부터 인터넷 산업에 장애가 되는 플랫폼 규제, 데이터 규제를 수십 년간 도입하지 않았고, 일본은 2018년에 저작물의 인공지능 학습을 허용하는 저작권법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우리나라의 AI 산업을 진흥시키기 위해서는 더 본격적이고 치열하게 데이터 주권을 확보하려는 노력, 특히 파괴적 규제 혁신이 필요합니다. 이제 스마트폰을 넘어 가전제품, 자동차까지도 인공지능이 접목되지 않은 분야는 없습니다. 이젠 로봇 청소기나 냉장고 같은 가전제품도 사람의 말을 알아듣고 척척 박사처럼 일을 잘하지 못하면 도태되는 시대가 이미 열린 것입니다. 현재 미국과 중국의 기술기업의 발전 속도가 점점 빨라져 한국이 따라가기 어려운 수준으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한국의 기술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2000년대 이후 기술 규제가 많아져 성장 속도에 제한이 걸렸기 때문입니다. 더 늦기 전에 성장을 가로막는 이 규제라는 족쇄를 풀어야 그나마 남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한 줄 리뷰는 파괴적 규제 혁신 없이는 데이터 주권 없다로 하겠습니다.